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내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전할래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전할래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전해줘요 온 세상에, 나눠줘요 온 세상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마음에 가장 귀한 한 자리를 내어드리며 함께 찬양해요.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는 싱글벙글 우하하 시리즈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우리는 서로 배려하고 나누고 사랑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하늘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 것인지 알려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착하고 멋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하고 교회에 가고 싶어 할 수 있거든요. 친구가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할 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우리 친구가 있나요? 오, 알고는 있는데 말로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럴 수 있어요. 간사님이 오늘 가르쳐 줄게요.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알아볼까요? 다 함께 말씀 구호 준비! 야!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에 쏙쏙쏙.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시지요. 해와 달과 별들, 초록초록 나무와 멋진 물고기들, 하늘의 새들, 멋진 동물 친구들, 그리고 간사님과 우리 친구들도 만드셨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녀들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천국에 아주 멋진 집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집은 거룩하고 깨끗해요. 그런데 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예요. 여기서 말하는 죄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멀리하는 것을 죄라고 해요. 우리는 모두 이런 죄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 죄인이에요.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지요. 죄인은 영원히 죽는 벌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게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때문에 벌받지 않도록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지요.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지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며칠 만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친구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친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절대로 절대로 떠나시지 않고 늘 함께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와 더욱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시거든요. 매일매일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고 싶나요?
그렇다면 잘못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RT하며 예수님을 만나고 주일에는 교회에서 예배드리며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혹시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는 친구들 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제가 죄인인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어요. 지금 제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하나님과 더욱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간사님과 기도한 친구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친구들과 언제까지나 항상 함께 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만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까요? 아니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친구들에게도 전해야 해요. 간사님이 전해준 말씀을 잘 기억해서 친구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잘 기억이 안 나요, 조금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친구를 교회에 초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과 간사님이 도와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착하고 멋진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더욱 친구를 사랑하고 도와주고 배려하는 착하고 멋진 친구들이 되어야겠지요? 예수님의 꼬마 제자다운 모습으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큰 목소리로 아멘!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 멋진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사랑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꼬마 제자답게 착하고 멋진 모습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분이 너희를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실 것이다. 열왕기하 17장 39절 말씀. 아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분이 너희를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실 것이다. 열왕기하 17장 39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